육 개월 이전에는요, 이십 그램 이상을 한 번에 소화 못한다고 알려져 있어요. 이십 그램에서 출발해서 결국에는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를 먹어도 돼요. 칠 개월 사 주차까지 하루 이백만 먹어도 너무너무 잘 먹고 있다. 팔 개월 사 주차까지만 백 그램, 백 그램, 백 그램, 그러니까 삼 회를 먹으면 되는 거죠. 하지만 이게 안 될 경우에는 칠십에서 백 그램이라도 완성하면 돼요. 이백 그램 이상으로만 되면 된다고. 그럼 이제 구 개월이 되면 보통 한 끼 정도는 좀 적을 수 있고요. 나머지는 한 백오십 그램씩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. 근데 애기가요, 백오십 그램 먹고 나면은 분유를 부쳐 먹기가 좀 어려워서 우리가 여기서부터 분리수유를 권장합니다. 여기 오면은요, 이제 이유식은 백에서 한 백오십 그램으로 이제 아침 식사 때 늘고 한 백팔십 그램, 백팔십 그램으로 완성되어 가면 가-, 되는 거예요.